안녕하세요 여러분. Auto Mind Korea 유튜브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의 독창적이고 첨단 무인항공기 중 하나인 KAI RQ-101 송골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드론은 Peregrine Falcon이라는 이름으로도 알려져 있으며 한국의 방위 기술과 감시 능력에서 큰 도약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알큐 백일은 한국항공우주산업이 국방부와 협력하여 개발했으며 한국의 정보 감시 정찰 임무를 강화하기 위한 목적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부터 실전에 투입되었고 현재는 대한민국 공군의 UAV 전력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송골매의 설계를 보면 장시간 임무 수행을 위해 공기역학적으로 세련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넓은 날개폭과 안정적인 기체 구조는 중고도에서 오랜 시간 비행할 수 있도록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또한 회색 위장 도색은 작전 중에 주변 환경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탐지 가능성을 낮춰줍니다. 알큐 백일은 첨단 센서, 고해상도 카메라, 그리고 영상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어 실시간으로 광범위한 지역을 감시할 수 있습니다. 주야간 모두 임무 수행이 가능해 매우 다재다능합니다. 이 드론이 수집한 실시간 정보는 곧바로 지휘본부에 전달되어 작전 계획과 국경 감시에 큰 도움을 줍니다. 가장 인상적인 특징 중 하나는 긴 체공 능력입니다. 송골매는 장시간 공중에 머물며 민감한 지역을 지속적으로 감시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엔진과 추진 시스템은 다양한 기상 조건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해 한국의 방어 전략에 있어 강력한 자산이 되고 있습니다. 기술적 성능을 넘어 송골매는 한국이 미래형 유에이브이를 개발할 수 있는 기초를 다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 드론은 한국 방위산업의 자립도를 높였을 뿐 아니라 한국 항공우주산업의 성장 가능성을 전 세계에 보여주었습니다. KAI RQ-101 송골매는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같은 최신 전투기만큼 널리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정보 정찰 분야에서는 조용한 수호자로서 하늘에서 눈에 띄지 않게 중요한 임무를 수행하며 그 가치를 입증해왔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Auto Mind Korea 채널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송골매의 이야기는 천구백구십 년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한국은 현대전에 있어 별표 별표 UAV, 무인항공기, 별표 별표 위 중요성이 빠르게 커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때까지 대부분의 정찰용 드론은 해외에서 들여온 장비였고, 이는 안보 측면에서 큰 약점이었습니다. 이에 한국항공우주산업, 즉 케이에이아이가 국산 무인기 개발이라는 도전적인 과제를 맡았고, 수년간의 연구와 개발 끝에 이천 년대 초반 드디어 RQ-101 송골매가 실전에 배치되며 대한민국 공군의 UAV 전력의 핵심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디자인을 살펴보면 송골매는 실용성과 정밀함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긴 날개 길이는 장시간 비행에도 안정성을 유지하도록 설계되었고, 매끈한 동체는 항력을 줄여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회색 위장 도색은 단순히 외관을 위한 것이 아니라 실제 작전에서 하늘과 지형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어 적에게 쉽게 탐지되지 않도록 돕습니다. 송골매의 진정한 강점은 정찰 장비에 있습니다. 첨단 센서, 전자광학 카메라, 적외선 영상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주야간 모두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실시간 영상과 데이터를 지휘부로 직접 전송해 지휘관들이 곧바로 상황을 파악하고 대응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국경 감시, 잠재적 위협 추적, 지상군 지원 등 다양한 작전에서 믿을 수 있는 하늘의 눈 역할을 해왔습니다. 특히 인상적인 점은 지속 비행 능력입니다. 소규모 전술 드론이 단시간 임무를 수행하는 것과 달리 송골매는 오랜 시간 동안 하늘에 머물며 민감한 지역을 끊임없이 감시할 수 있습니다. 엔진과 추진체계 역시 다양한 기상 조건에서 안정적으로